백스윙 올라가서 이쪽에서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쫙 하고 돌아가면서, 자, 한번 제가 두 가지 스윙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공이 많이 안 떠. 일단 많이 안 떠. 우리나라 골프장은 무조건 캐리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캐리가 멀리 간 사람이 짱이야. 안녕하세요, 골마TV 시청자 여러분, 김인호프로입니다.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관심도 많이 가져주셔서 제가 요즘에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거리를, 비거리를 늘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레슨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제 레슨을 생각해서 한 게 아니고, 이제 레슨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프로님은 힘을 어디서 쓰냐, 힘을 어디에서 많이 활용을 하냐, 이런 얘기를 저한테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좀 뒤에서 많이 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 근데 프로님이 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이쪽 구간에서 뭔가 좀 이렇게 확 이렇게 좀 뿌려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프로님은 뒤에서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얘기를 여러분들이랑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물론 이제 프로들이 치는 거 보면은 백스윙 올라가서 이쪽에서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쫙 하고 돌아가면서 이 팔로스루 구간에서 뭔가 소리가 윙 하고 나니까 굉장히, 팔로스루 구간에서 굉장히 힘을 많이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 오히려 이쪽 구간보다, 저한테 레슨 받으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야. 저는 이쪽이 아니라 오히려 이쪽에서 많이 힘을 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 자, 백스윙을 올려서 저는 이렇게 앞쪽에서 쓰는 힘이 아니라 오히려 저는 뒤쪽에서 이렇게 뒤에서 가속을 붙여와서 치려고 하거든요. 이런 내용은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다시 한 번 더, 요즘에 나 들어오시는 신규 이제 구독자님들 많기 때문에 그 분들도 아셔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레슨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한번 제가 두 가지 스윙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하는 스윙이랑 뒤쪽에서 하는 스윙, 한번 두 가지 스윙을 먼저 비교를 해드릴게요. 앞쪽에서 쳐보겠습니다. 자, 앞쪽에서 쳐볼게요. 자, 앞쪽에서 친다는 것은 백스윙을 올라가서 아이언처럼 좀 끌고 와서 이쪽에서 바람 소리가 날 수 있게끔 하나, 요렇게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앞쪽으로 했을 때 지금 보시면은 로우 포인트가 1.9cm A를 찍고 있죠. A는 공보다 앞쪽을 찍고 있기 때문에 어택 앵글이 이제 마이너스 1.6으로 요렇게 내려가면서 쳤다는 건데, 우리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드라이버는 뒤쪽 구간에서 뒤에서 힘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이 많이 안 떠. 일단 많이 안 떠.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골프장은 무조건 캐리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캐리가 멀리 간 사람이 짱이야. 근데 지금 이렇게 캐리가 멀리 안 나가면은 사실상 여기서는 트랙맨에서는 274m가 나갔지만 밖에서는 한 250m 정도밖에 안 갈 거다. 그러면은 자, 반대로 요번에는 제가 이쪽에서 힘을 쓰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대신 111마일, 지금 1113, 113 쳤잖아요. 111마일을 제가 치면서 한번 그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잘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111마일이죠. 자, 뒤에서 111마일. 너무 잘못 맞았는데? 아니, 진짜 너무 잘못 맞았어. 진짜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너무 잘못 맞았는데, 자, 너무 잘못 맞았거든요. 너무 살살 치려다 보니까 너무 잘못 맞았어. 하지만 로우 포인트가 24B에 찍히면서 뒤쪽으로, B는 뒤에 있다는 거예요. 24 뒤로 찍힌다가 어택 앵글 7도 어택 앵글 나오면서 이제 당연히 캐리는 260 정도로 거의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거는 밖에 나가도 한 280은 쳤다는 얘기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만 더 쳐볼게요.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솔직히 너무 가볍게 쳐야 돼서 잘 안 맞았어요. 조금만 더 부드럽게. 자, 111마일을 치면서 111마일, 111마일 너무 세게 쳤나요? 아, 113. 요거밖에 안 돼. 저는 113, 뭐 한 2마일 정도 차이가 나는데, 네, 요렇습니다. 그래서 캐리가 한 270 정도 나갔죠. 저는 여기서 attack angle low point, 아, 어택 앵글이란다. 어택 앵글이랑 로우 포인트가 확실히 아까보다는 뒤로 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앞땅이 아닌 무조건 뒷땅으로 와야 뒤에서 포인트를 옮겨야 된다. 요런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여러분 주의해야 될 점 뭐냐, 내가 뒤에서 로우 포인트를 찍고 싶어서 억지로 내가 앵글을 주면서 이렇게 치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깎여 맞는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체중은 오른발에 가서 오른발에서 회전하세요. 요렇게 척추축 유지하고 오른발에서 회전하세요. 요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요 레슨을 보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팽이 스윙이거든요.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팽이 스윙에 대한 이제 내용이고, 저는 이제 레슨하면서 거의 이런 쪽으로 해서 레슨 많이 하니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앞쪽이 아닌 무조건 뒤쪽으로, 네, 뒤쪽으로 힘을 쓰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네. 근데 제가 113마일 이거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숫자거든요, 사실. 저 원래 113마일 치지도 않아요. 그냥 진짜 살살 쳤는데 보여드리려고 치다 보니까 좀 살살 쳐서 이렇게 된 건데, 좀만 좀 세게 쳐볼까? 그냥 아예 좀 세게 안 칠게. 그냥 normal, normal, normal. 아, 그냥 진짜 노멀, 노멀. 와. 아, 별 차이 없네. <laughs> 아, 별 차이 없네요. 노멀로 쳤을 때 별 차이 없네. 조금 더 세게, 조금 더 세게, 조금 더 세게. 120마일, 120마일까지만 쳐볼까요, 한번? 120마일까지만. 아! 119.46. 아, 맞다. 아까 밥 안 먹었지. 아침 안 먹고 왔지. 그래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 120마일은 쳤어야 되는데. 자, 아무튼 앞쪽으로 하는 것보단 뒤쪽으로 하시는 게 여러분들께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 비거리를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뒤쪽에서 힘을 쓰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뿅!